오셨네. 자, 오늘 이제 그 단계 다시 시작하는데요. 우리가 전에 언제 하다 말았죠? 캠프 끝나고 아마, 아, 캠프하기 전에 아마 음, 칠월, 칠월 초인가 이렇게 스탑한 것 같은데, 자, 오늘 오과 영원한 구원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 사 단계 훈련 기초편 중에서 이게 영원한 구원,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해서 이제 뭐, 어, 영원론, 구원론, 이거의 그 핵심만 이렇게 정리를 하셨는데 아주 정리를 잘 하셨고 그만큼 중요한, 어, 어, 장이니까 우리가 확실하게 이 부분을 좀 알고 있으면 뭐 복음 전하는 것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구원론, 어, 그리고 영원론 이런 것에 대해서 이제 뭐 잘못 얘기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런 면에서 저희들이 확실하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많은 도움이 될 거, 아, 될 수 있는 그런, 어, 과가 되겠습니다. 오과. 그래서 그 맨 목차 차례 보시면 그 각 과 부 주제가 이 교전이 있잖아요. 보시면 뭐냐면 제오과 영원한, 부제가 뭐냐면 구원의 기초와 지속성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자, 그러면 오십구 페이지 보겠습니다. 새로 시작하니까 좀 천천히 오늘 이제 진행, 진행을 할게요. 자, 영원한 구원 서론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다고 선포하신다. 우리의 크신 하나님과 구주께서는 그분의 백성 가운데 일을 시작하셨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 날까지 이루실 것이다. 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다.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은 영원하다. 구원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이 인간에게 부은 바 되었다. 영원한 생명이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아들을 믿으며 그리고 그분의 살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시는 그분의 십자가 구속사역을 힘이, 힘 입는다는 뜻임, 뜻임 자들에게 자유로이 주어진다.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선물은 하나님께는 그분의 아들의 고난과 죽음을 감수해야 하는 심히 값진 희생이었다. 그것은 헌신이나 제자들에 의해 얻어질 수 없는데, 왜냐하면 그렇게 되는 것은 그것은 선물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기 때문이다. 지금 이제 단락 하나만 저희들이 쭉 읽었는데 이 단락 하나에 굉장히 많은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요.
이 단락을 예를 들어서 구분해갖고 문장 하나하나만 띄워도 각 문장마다 한 시간짜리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어, 내용이라서, 자, 다시 한번 중요하기 때문에 어, 두 번째 문장부터 다시 제가 한번 읽고 부연 설명을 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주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다. 우리가 다 아는 내용이잖아요. 그분은 한 번 죄사함을 통해서 그 몸을 들이심으로 인해서 영원한 구원을 이루신 거죠. 그 구원은 영원한 것이다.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 읽어보면 하나님 안에 있는 생명은 영원하다. 그렇죠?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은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고 계시고 그 영원한 생명을 인간들에게 부여하실 수 있는 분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께로부터 오는 생명은 영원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반면에 인간의 생명, 모든 이 땅에 있는 생명체의 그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하지 않는다. 아, 무한하지 않고 유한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 문장 읽어보면 구원으로 말미암아 그 생명이 인간에게 부음받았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인데, 그러니까 이제 구원이 없었다고 한다면 그 영원한 생명, 영생이 인간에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구원 여부가 정말로 그 영원한 생명을 결정짓는 그런 분기점이 되는 거죠. 시작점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영원한 생명이란 뭐냐? 어떻게 얻어지는 거냐? 그런 얘기죠. 그분의 말씀을 들으며 아들을 믿으며 그리고 그 십자가 구속사역을 힘입는다. 그래서 그분의 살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신다. 그, 그러한 자들에게 자유롭게 주어진다. 그런 거죠. 영원한 생명이라는 게. 즉 영원한 생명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가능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장 육 절에 있는 것처럼. 그리고 이제 그, 그분의 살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신다. 이것을 이제 우리가, 어, 뭐, 떡과 잔을 놓고 우리가 행하는 만찬 예식을 의미한다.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그런 의미는 아니고, 그분의 살을 먹고 그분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그 십자가 사역을 온전히 그분 안에 있고 그분과 연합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문장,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의 선물이다. 즉 어떤 인간이 줄 수 있는 그 어느 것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서만이 줄 수 있는 선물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선물은 하나님께는 그분의 아들의 고난과 죽음을 감수해야 하는 심히 값진 희생이었다. 즉 구원의 선물이 그냥 또 얻어지는 건 아니에요. 즉 하나님 측면에서 보면, 아버지 측면에서 보면 그 아들을 못된 그 고난과 멸시와 또 치욕 가운데 두시면서 그 목숨까지 걷어들이셨기 때문에 그 그야말로 값진 고귀한 희생이죠. 그 희생을 통해서만이 얻어질 수 있었다. 그러니까 우리 측면에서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지만 아버지 측면에서 봤을 땐 그 외아들을 죽이신 그런 희생을 통해서만이 얻어진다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그것은 헌신이나 제자도에 의해 얻어질 수 없다. 그렇죠? 우리 이제 그 사도행전 보면 그 요한의 제자들도 보면 요한의 가르침을 쭉 따랐지만 그들이 요한의 침례만 알았다. 성령의 침례를 몰랐잖아요. 이제 그런 것이죠. 그래서 아무리 어느 뭐 훌륭한 스승을 따라다니면서 제자들을 충실히 감당했할지라도 이 구원의 선물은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그런 거죠. 그것은 선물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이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이상 인용된 성경 구절들을 보면 영생이 사람이 자신의 선행에 의존하여 일시적으로 소유하는 생명임을 암시하는 내용은 일절 없다. 일시적인 영원한 생명 교리는 있을 수 영어 자체도 모순임을 알 수 있다. 네. 아주 분명하게 이렇게 여러 성경 구절을 통해서 어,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음 단락 넘어가서 믿는 자의 구원이 절대 안전하고 확실하게 지속되는 것임을 보여주는 구절들을 살펴보면 아주 인상적이다. 우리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기업을 잇기 위해서 거듭났으며, 그렇죠? 베드로전서 일 장 초반에 있는 구절입니다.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입었다. 이 확고부동한 약속을 주목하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자, 로마서 팔 장 잠깐 보겠습니다. 팔 장 이십구 절인데 이십구 절 삼십 절이죠. 자, 팔 장 이십구 절부터 먼저 읽어보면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미리 정, 아신 자들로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거기서 보면 이제 미리 아신 자들로, 그게 이제 그 뭘 이제 의미하냐면 그 미리 택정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양자 삼았다 이런 얘기고, 그렇죠? 그 다음에 삼십 절 보면 미리 정하신 그들을, 즉 이제 그 구원은, 구원은 관점에서 얘기를 하면 무슨 얘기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희생과 그리고 연합을 받아들인 사람들이란 얘기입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그러니까 죄를 없이 하셨다는 얘기, 다, 죄에 대한 어떤 형벌을 다 없이 하셨다 그런 얘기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 음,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장차 올 그 영광에 함께 참여할 자로 어, 만드셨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이제 교재로 돌아오셔서 현재 일이나 장래 일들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일단 우리가 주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받으면 아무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에서 빼앗을 수 없다. 자, 요한복음 십 장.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보면 이십팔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내가 저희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치 아니할 터이요 또 저희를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교재에서 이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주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을 받으면 아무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보호의 손길에서 빼앗을 수 없다. 만일 양이 있다면, 만일 그의 자신을 손 안에 두면 이 조건이 일절 붙어있지 않다. 아무도 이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에 그러한 조건들을 첨가할 권리가 없다. 능력을 유지하는 것은 하나님께 있지 사람에게 있지 않다. 이제 그분은 보호하신다. 그 유다서 이제 마지막에 잘 나와 있는데, 아, 한번 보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이십사 절.
일 장 이십사 절 보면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게 즐거움으로 서게 하실 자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만고전부터 이제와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분은 끝까지 견고하게 하신다. 즉 우리를 보호하시고 보존하시고 견고케 하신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지키신다. 자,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장 십이 절 이렇게 말씀하죠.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그리고 이제 구절을 그 참고로 읽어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부르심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 뜻과 영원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그러니까 이제 이 구원의 이제 플랜이 돼 있었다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 교재로 오셔서 그분은 영원히 온전히 구원하신다. 구원이 영원한 것은 그것을 온전하게 하시고 완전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의 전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이게 좀 서론만 저희들이 쭉쭉 봤는데 한번 시간 되시면 그 여기 언급된 구절들 한번 잘 읽어보시고 이렇게 묵상하고 이, 이 구절들은 중요하니까 이렇게 좀 어 뭐랄까 각 구절, 아, 이 구절이 무슨 내용이지? 이것을 이제 우리가 거의 암기할 정도로 이렇게 해놓고 있으면 제가 이제 복음 전하는데도 상당히 그 효과적인 구절, 어, 구절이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그 넘어가서 영원한 구원의 완성. 그래서 이제 슬라이드 뭐 중요한 것만 이렇게 이 bullet point를 제가 했는데, 아, 안전성과 지속성 이렇게 돼 있죠. 능력으로 보호하심, 보호하심을 입는다. 그 약속은 변치 않는다. 보호하신다. 끝까지 견고케 하신다. 지키신다. 완전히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영원한 구원의 완성인데 요 그 부분도 요 섹션도 이제 상당히 내용이 많아요. 많은데 이제 천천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전한 출생 보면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분의 구원 사역을 상고해보자. 이제 히브리서 십이 장에 있는 요 구절도 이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참고로 십이 장 히브리서 보겠습니다. 우리말 성경에 이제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어요. 어, 믿음의 주요 어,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이렇게 돼 있죠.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렇게 이제 돼 있는데, 그 영문을 이제 보시면 가지고 계시면 어떻게 되어 있냐면 Looking into Jesus, the author and finisher of our faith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author니까 지으셨다는 거잖아요. 만드셨다. finisher니까 끝내신 분이다. 즉 그러니까 믿음의 시작과 끝이 뭐냐면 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죠. 즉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즉 이제 우리가 이 땅에 머무는 동안 뭐냐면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 믿음의 시작은 어디냐? 아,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 땅을 떠나게 되면 사실 그 믿음이라고 하는 실체가 어, 사실 없어지는 거고 그 실체가 현실이 되는 거죠. 어, 뒷날에 이르면 이제 그런 의미로 어, 보시면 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믿음의 기초자요 완성자로 되어 있다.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온전한 출생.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으로 태어날 때 그 구원은 틀림없이 영원한 것이다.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죠. 여기 이제 또 새로운 용어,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자녀 이렇게 봐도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로 태어나는 거죠. 그것이 이제 거듭, 거듭나는 거고, 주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거듭나야 한다고 하셨다. 즉 다시 한번 태어나야만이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진정으로 믿을 때 거듭난다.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되려면 거듭해서 태어나야 한다는 가르침은 성경에 일절 없다. 육체적인 출생이 한 번이듯 영적인 출생 또한 단 한 번뿐인 것이다. 즉 어, 영으로 죽은 우리를 그분께서 살리셨다, 이런 구절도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출생이라는 건 뭐냐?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듭나면 온전하게 이제 다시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으로 태어나는 것이다. 이런 의미를 지금 온전한 출생을 여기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온전한 희생 보면 히브리서는 구약의 많은 제사들과 대조적으로 주 예수님의 십자가 상에서의 사역은 신자의 죄 문제를 영원히 해결해 준다는 것을 명백히 보여준다.
이 사역은 온전하고 영원하고 영단번이며 우리 편에서 아무것도 이에 추가할 수 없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이 구절들은 이 완전한 사역이 유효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선행이 요구된다는 암시가 일절 없다. 신자는 그리스도의 완성된 사역만을 의존하며 그 외에 아무것도 추가될 수 없다. 아, 그런 겁니다. 이제 이 완전한 단번에 끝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다. 이 부분도 사실 보면 그 잘 모르는, 모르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원한 구속, 단번의 제사, 이것이 이제 정말로 중요하다. 자, 삼 번 온전한 연합. 구원은 우리를 지역교회의 일원이 되게 하지 못한다. 이게 약간 좀 번역이 좀 뭐랄까 불완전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부연해서 좀 이렇게 어떤 의미냐면 이런 얘기입니다. 아, 구원이 우리를 반드시 지역교회 일원에 되게 하진 않는다. 이렇게 하는 것이 사실은 좀 맞는 번역인 것 같은데, 그것은 우리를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즉 하나님의 아들과 연합으로 이끌어준다. 그렇죠? 영적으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그 우주적인 교회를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죠. 모든 그 거듭난 그 지체들이 모인 그것이 이제 우주적인 교회인데, 즉 하나님의 아들과의 연합으로 이끌어준다. 그것은 뭐냐면 어, 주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연합을 통해서 이제 가능해지는 거죠. 자, 우리 익숙한 구절이지만 로마서 육 장 보면, 로마서 육 장 육 장 오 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 장 오 절 로마서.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이제 그래서 그 born again 된 다음에 침례를 꼭 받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그 침례라고 하는 것은 그 연합됨을 기념하는 그런 예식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죽으심과 연합되었고 그 살으심과 연합되었다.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연합이란 뭐냐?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과의 연합으로 이끌어준다. 성령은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 안으로 연합, 우리를 그분의 몸의 지체가 되게 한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에베소 오 장 삼십 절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연합은 매우 친밀, 매우 친밀하여 신자들을 핍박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핍박하는 것이다. 그래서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그 사울을 부를 때 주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어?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 의미는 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핍박한 사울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심중에는 우리가 그분과 함께 죽었고 그분과 함께 부활했고 현재 그분과 함께 하늘에 앉히신 바 되어 있는 정도로 우리는 그분과 동일시 되어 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그분과 함께 죽었고 부활했고 그리고 현재 하늘에 앉힌 바 되었다. 즉 연합되었고 동일시 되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에베소 이 장 사 절 육 절에 있는 대로 우리와 그리스도와의 연합은 영적인 형태의 결혼관계로 결속되어 있다. 그러니까 그 그리스도의 신부로 우리가 되어 있는 거죠. 아무것도 우리를 그분의 사랑과 보호로부터 떼어놓을 수 없다. 그분은 내가 과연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과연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신다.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를 보면 온전한 출생이고 하나님의 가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그것은 온전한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졌다. 영원한 한 제사. 그리고 거룩하게 된 자들을 영원히 온전케 하신다. 그 온전한 연합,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 죽으심과 살으심과 연합되었고 그분의 지체가 되었고 그리고 동일시되었다. 영적인 신부로 어, 드려질 것이고 아무것도 그분의 사랑으로부터 보호로부터 떼어놓을 수 없다. 그리고 끝까지 우리를 보존하시고 보호하실 것이다. 이것이 이제 그 온전한 연합까지 이렇게 여기까지 오늘 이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돼서 한번 그래 쭉 읽어보시고요. 이 이제 오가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리고 이제 오가 내용이 결, 결코 쉬운 내용이 아니에요. 쉬운 내용이 아니니까 한번 시간이 있을 때 이렇게 자세하게 관련 구절 찾아보시고 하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다시금 이날 아침에 이렇게 저희들 모아주시고 영원과 구원에 대해서 여러 구절, 구절을 통해서 또 묵상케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자, 이 영원한 구원은 창세전부터 참 하나님께서 예비하셨고 때가 이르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분의 온전한 희생과 제사를 통해서 다 이루어주셨습니다.
그분 안에 저희들을 구원하시고 한 백성 삼으시고 참 예배자로 삼으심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저희들은 모든 찬양, 경배, 감사를 취하시옵소서. 인도하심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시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